안녕하십니까, 윤빛부동산 소장 박동진입니다. 오늘은 구미 토지 중개 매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오늘 소개드리는 구미 토지 중개 매물은 옥성면 농소리에 위치한 토지로 현재는 답으로 활용 중인 토지이지만 지목은 전으로 되어 있는 토지입니다. 입지적으로 도심과 조금 거리가 있는 토지이긴 하지만 국도 이 차선 도로와 바로 접하고 있어 토지로 바로 접근이 가능하고 계획관리지역 토지로 건축 시에 건폐율 사십 퍼센트까지 가능한 토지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선산까지는 차량 십오 분 정도면 이동이 가능한 거리라고 보시면 되고, 이번 토지 바로 인근으로는 낙동강이 흐르고 토지에서 바로 보이는 건 아니지만 그래도 좋은 조건이라고 보여집니다. 구미 본도심에서는 거리가 조금 있기에 활용도가 떨어지긴 하지만 선산 쪽으로 연고가 있으신 분이라면 충분히 활용 가능한 토지라고 보여지네요. 토지 모양이 네모 반듯한 토지는 아니지만 그래도 활용도 면에서는 크게 문제는 없을 것으로 보이고 건축도 가능한 토지라 좀 더 메리트가 있어 보입니다. 이번 토지는 총 사백일 평의 토지로 매매가 칠천만 원의 금액으로 크게 부담없는 금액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영상으로 토지 입지 꼼꼼히 체크하시고 이번 매물에 관심이 있으시거나 지번이 궁금하신 분은 편하게 문의 주시면 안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여기에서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